빨리빨리 안 일어나, 지미.
아, 스쿼트 괜히 했다. 와, 진짜 다리 풀려.
더 빨리 안 넘어가.
무릎 펴고 다리 풀리고.
더 빨리 해. 더 빨리 해. 지미 빨리빨리 일어나. 뭐 하는 거야? 빨리 들어가야지. 그렇지. 더 땡겨. 지미 같이 굴러야지. 뭐 하는 거야? 그렇지. 굴러. 옳지. 빨리 일어나. 지미 빨리 일어나. 시작해. 그렇지. 빨리 일어나, 지미. 혼날 줄 알아.
반 했다, 반.
아, 더 빨리 해. 더 빨리 해, 지미. 더 빨리 해. 손 안 껴. 지미 제대로 손 안 껴.
29.
더 빨리 해, 지미. 일어나. 빨리 해. 혼날 줄 알아. 더 땡기랬어, 지미. 손 안 땡겨. 혼날라고. 더 빨리 해. 지미 더 빨리 하랬어. 진짜 관장님 화날 거야. 빨리 하세요, 지미. 빨리 하세요. 옳지. 땡기세요. 손 더 땡기세요. 더 땡기세요. 더 땡기세요. 빨리 하세요. 잡으면 빨리 들어가야죠. 그렇죠? 더 같이 굴러야죠, 지미. 자, 빨리 잡고 빨리 들어가야 너무 느려. 지미야, 빨리빨리 잡아야지. 자, 빨리 잡고 빨리 들어가야지. 그렇지. 손 더 들어가세요. 손 더 들어가세요. 손 안 들어가. 지미 손 안 들어가. 손 겨드랑이에 들어가야죠. 빨리 하세요. 빨리 하세요. 그렇지. 아, 좋다. 빨리 하세요. 빨리 일어나, 지미. 그렇지. 더 땡겨. 지미 더 땡겨. 지미 더 땡겨. 혼나. 그렇지. 옳지. 잘한다. 얼마 안 남았네. 빨리 하세요. 빨리 하세요. 지미 빨리 하세요. 멈추면 안 돼요. 지미 멈추면 혼나요. 계속 바로 해야 돼요. 지미 바로 해야 돼요. 그렇지. 잘한다. 자, 빨리빨리 일어나. 내가 넘어간 사람이 안 세. 지금부터 넘어간 사람이 안 세면 그 사람은 이따가 10개씩 더 늘릴 거야. 누가 너한테 세래. 지금부터 안 세는 사람은 10개씩 더 늘려. 자, 다음 반대쪽. 지미 반대쪽 해야죠, 이제. 반대 잡고, 바로 하는 거로. 반대 잡으세요. 그렇죠. 그렇게 잡고 반대로 알려줘. 아니, 반대로 들어가야죠. 그렇죠. 그렇게 들어가야죠. 시작. 그렇죠. 자, 빨리빨리. 20개. 시작하세요. 그렇지. 숫자 크게 안 세. 넘어간 사람? 진짜 혼날 줄 알아. 시작. 지미 팔 제대로 들어가세요. 혼날 줄 알아요. 빨리 하세요. 그렇지. 어디로 뛰어? 낙법을. 반대로 들어가야지. 네, 빨리 잡으세요, 지미.
그렇지. 말 빨리 안 해. 말 빨리 잡으세요, 지미. 똑바로. 시작. 그렇지. 빨리 하세요. 지미 빨리 하세요. 하세요. 빨리 잡으세요. 오, 좋다. 빨리 하세요. 빨리 안 일어나, 지미. 더 빨리, 지미. 벌써 지쳤어. 빨리 하세요. 큰일 났네. 벌써 지쳐가지고. 지미 정확하게 안 들어가. 지미 정확하게 안 들어가요. 오라! 뭐 하는 거야? 어디로 들어가? 정신 안 차려. 그쵸? 저 봐, 저 반대로 치고 또 와, 큰일 났다. 이 아줌마 난리 났네. 큰일 날라고 해. 반대로 들어가지고 오만대로 들어가겠네. 와, 나 살다. 저 큰일 났다. 빨리 안 일어나. 지금 빨리 안 일어나. 얼마 안 남았는데. 시작. 빨리. 그치. 팔 안 넣어요. 팔 안으로 넣어야죠. 그렇지. 빨리 빨리. 얼마 안 남았네. 그렇지. 더 빨리 땡겨야죠, 손. 지미 손 땡겨. 그렇지. 더 땡겨. 이 아줌마 드디어 나왔다. 또 반대쪽으로 가는 아줌마. 큰일 났다. 저 봐, 저 봐. 저 클리 돌아야 되는데 엄한 데로 큰일 났다. 보통 문제 아니다. 무슨 3단이 이러냐고. 와, 나 돌겠네.
하나 더 마지막.
아유, 잘했어요.